어, 제 제목이 향기나는 사람이었는데 사실 그 사람이나 뭐 삶이나 비슷한 건데 제가 어, 향기나는 삶으로 좀 바꿨습니다. 어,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향기나는 삶을 제 입장에서 봤을 때 뭐 다른 분들 다 향기나는 삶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다른 방법들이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느끼는 걸로는 어, 타인에 대한 관심하고 잠깐 소개도 했지만 어, 제가 고향은 어, 전라도 광주입니다. 광주이고 태어난 곳이 광주이고 어, 팔십 년대에 졸업을 탔고 그 다음에 미국에 이천 년대에 와가지고 어, 뜻하는 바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좀 쉬고 싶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오게 됐는데 나중에 말하기 좋게는 그냥 애들 교육을 위해서 왔다고 하니까 다들 이해하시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애도 와 있긴 한데 애들 교육을 위해서 왔다가 어, 우연치 않게 이제 치과 의사가 여기서 돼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여기 미국에 한 십오 년 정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제가 취미가, 어, 테니스하고 골프입니다. 근데 테니스를 굉장히, 어, 좋아했었는데 사실 테니스 때문에도 미국에 온 경우이긴 하지만, 어, 테니스 회장을 좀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번 이렇게 커뮤니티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어, 뭐 얼굴도 봐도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뭐 밉상이 아니고 잘생겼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저를 이렇게 픽업하면서 뭐 다른 일들을 좀 맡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최근에는, 어, 이 년 동안 이천십삼 년, 십사 년 동안 이 년 동안은 한인회 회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뭐 다른 것보다도, 어, 훌륭한 치과 의사, 소중한 치과 의사로 좀 불려지는 게 사실 개인적으로는 좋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 취미가, 어, 테니스인데요. 그 테니스는, 어, 저희 여기 와서부터 제가 클럽에 조인해서, 어, 테니스를 치게 됐는데 치면서 매주 토요일 날 오전에 쳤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제 병원이 토요일 날 근무를 안 하는 거여서 토요일 날 오전에 치는데 보면은, 어, 한 가지 공통점을 좀 한 얼마 지나면서 금방 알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뭐 테니스 치시는 분들 여기도 있고 또 그러시는데 아시겠지만, 어, 처음에는 이렇게 아홉 시 정도에 모여서 한 두 시, 한 시까지 치는데 처음에 모이면은 그냥 다 모입니다. 이렇게 섞어서 다 모이는데 잘 치는 사람, 못 치는 사람, 또 중간인 사람 다 이렇게 같이 모이는데 결국 마지막에 가면은 잘 치는 사람은 잘 치는 사람끼리 치고 있고 중간 레벨은 중간 레벨끼리 치고 있고 못 치는 사람은 못 치는 사람끼리 치고 있고 이걸 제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좀 불만이 왜 나는 그래도 테니스 레슨도 열심히 받고 잘 치는데 왜 이렇게 나는 중간이나 못 치는 사람에 낄까 이렇게 좀 어떤 불만 아닌 좀 그런 것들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서 어, 어, 뭐 이렇게 저 사람은 그걸 보면은 참 별로 그렇게 아닌데 잘 치는 사람이 껴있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아, 이게 자기 인식이 좀 잘못되지 않았냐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내가 열심히 해서 어, 거기에 이제 이렇게 그 기술을 이렇게 하게 되니까 거기에 또 끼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아, 이게 자기 인식이 필요하고 누가 내가 하는 그런 자기 인식과 또 타인이 인정해주는 그런 그 것들이 어, 잘 어, 파악이 돼야 내가 또 즐길 수 있고 이렇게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잠시 어, 테니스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또 계속 풀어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했던 거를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요 애는 자기 인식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이제 그걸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예를 드렸고요. 한 가지는 또 취미 중에 하나가 지금도 그렇지만 골프를 가끔씩 칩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도 치고 어쩔 때는 또 못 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여기 미국에 와서 그래도 어, 좀 큰 뭐 이렇게 대회가 있을 때 한번 구경 가는 게 굉장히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 한 십몇 년 전에 정말 그 나비스코, 크래프트 나비스코 그 미션 힐스 어, 골프장에서 하는 그 여자 엘피지에이 메이저 대회가 있습니다. 거기를 이렇게 저희 이제 가족들과 같이 이제 가게 됐는데, 가서 보니까 어, 제가 딱 봤을 때는, 구경을 하러 갔을 때는 이 사람들은 굉장히 어떤 자존감에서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그 백이십 등 안에 들어야만 그 자리를 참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자리에. 근데 왜 이렇게 짜증을 계속 얼굴에가 굉장히 짜증이 묻어나면서 이렇게 골프를 칠까? 그거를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의아하게 생각을 해서 어, 왜 어, 정말 탤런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면서 느끼는 게, 아, 제 삶에도 내가 분명히 우리 김재원 우리 강사님께 말씀드렸지만 내가 소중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나도 소중한 사람인데 내 삶을 살 때 이렇게 짜증을 내고 내가 불만족스럽고 이럴까, 그러면서 아, 이게 그게 똑같은 그 사람들과 똑같은 거 아닐까, 그러면서 제가 이제 느낀 게, 아, 이게 내 소중한 사람이고, 어, 요거를 정말 지금 내가 의사를 하고 있고 또 누구를 만나고 있고 내 가족을 모, 내 가족 부모님을 모시고 있고 내 아들을 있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그 똑같은 말씀이지만 그런 거를 어, 느끼게 됐습니다. 그 골프를 구경하면서. 그러면서 골프를 치는 여자들이 또 한편으로는 그 여자 선수들이 참, 어, 아름답고 예쁜데 그 보는 사람한테도 좀 즐겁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 그런 배려도 조금, 어, 필요하게 돼서, 아, 필요성을 느껴서 저도, 어, 아, 나의 어떤 소중함과 남의 배려가, 아, 이걸 통해서 좀, 어, 나, 어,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것들을 조금, 어, 느꼈던 겁니다. 예.
어, 제가 또 가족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 게, 너 누구나 뭐, 저기 자기 부모님이 다 계시죠. 어머님이 계시고 또 뭐 아버님이 계시고. 근데 제가 의식이, 그러니까 뭐 조금 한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정도 되겠죠. 그 의식이 있을 때 저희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어떤 그 이슈가 있을 때는 항상 하시는 말씀이 저 말씀이셨습니다. 여러분들 전라도가 고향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좀 전라도 말을 배워보시죠. 한번. <laughs> 제가 좀 먼저 할 테니까요. 아야, 따라서 해보십시오. 아야, 니가, 니가 이러셔야 됩니다. 니가 쪼까 손해보면 돼야. 예, 우리 어머님이 사실 뭐 그렇게 교육 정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으십니다. 근데 항상 저도 어머님한테 많이 배우는데, 저희 어머님 뭐 그 그래도 이제 국민학교는 더 나오셨고요. <laughs> 중학교도 나오셨는데 어쨌든 그렇게 알고 그렇게 생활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생활하시고 항상 그래서 저는 별거 아닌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보면 네가 어 그런 네가 그 아들 딸이면 너 어 그러냐 그러면서 저를 인정해 주는 걸 봤을 때 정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그래도 그 저한테 존경받는, 다른 사람한테도 물론 존경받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 그런 삶을 사는 그 근본에는 아야 네가 쪼까 손해 보면 된다, 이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 번만 좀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아야 네가 쪼까 손해 보면 돼야. 예, 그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도 그렇게 어떤 일이 있을 때는 항상 이걸 새기면서 또 이렇게 해 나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예, 제가 오늘 또 이 자리에 쓴 게 사실 뭐 우리 치과 의사분들도 몇 분 지금 와, 저희 동료 치과 의사분도 좀 와 계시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그래도 제가 먼저 이 자리에 쓸 수 있었던 것은 <laughs> 아무래도 한인회장을 <laughs> 했기 때문에 아마 저를 세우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 제가 그 한국 신문을 이제 보죠, 다들 한국 신문을 보는데 정말 육 년 동안 이 오렌지 카운티에 사시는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 이민사 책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삼십 년 동안 한국 그 동포들이, 한인 동포들이 오렌지 카운티에 와서 살았던 역사를 그 만드는 책을 만드는 작업을 하셨습니다. 제 회장님보다 팔 년 전이 되겠죠. 저보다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 정도 되겠습니다. 그 회장님 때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이 어떤 이유에선지 뭐가 좀, 어, 잘못돼 가지고 그 책이 여러 권 나오게, 더 많이 나오게 되면서 그게 이제 부채로 나오게, 부채로, 어, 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non-profit organization 잘 아시겠지만, 어, 회장이 그만두고 그 다음 회장이 선출이 되면 이유 없이 이 부채를 안아야 됩니다. 자기가. Non-profit organization 아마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이유 없이 자기 회장을 맡았을 때는 이 부채를 안아야 되는데 이거는 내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그 전 회장 문제니까 나는 모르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어, 이슈가 되면서 그 문제가 계속 어떤 동포사에 갈등하고 또 이렇게 반목이 되고 단체를 볼 때마다 신문을 볼 때마다 이런 것들이 그 어떤 동포들한테 비춰지고 이래서 어, 저는 뭐 한인회장 되기 전부터 왜 이 사람들이 이럴까 이렇게 이제 그 느꼈던 거죠. 그랬다가 제가 한인회장 되고 나서 사실 그 부채를 이유 불문하고 그냥 제가 에, 갚았습니다. 사실 갚았고 사실 그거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사실 그 저희가 회장을 하려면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요. 최소한 공탁금이 오만 불은 있어야 됩니다. 사실 오만 불을 공탁금을 걸고 이제 그 선거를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제가 오만 불을 공탁금 걸었던 돈을 사실 저는 이제 그걸 가지고 제 운영비를 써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어 제가 이유 없이 그냥 이유 아무 조건 없이 제가 갚은 거죠. 거기 그, 그 돈을. 그렇게 해서 이제 사실 그때 당시에는 정말 이게 잘하는 일인가부터 시작해서 좀 이렇게 잘 내가 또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을까, 이제 내 돈을 줬으니까 내가 쓸 수 있는 내 생활비를 줬으니까 어떻게 따지면 그럴까 그랬는데 결국에 가서는 그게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 자리에 쓸 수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그거가 크레딧이 돼가지고 사실 한인, 이제 엘에이 한인회 같은 경우는 많은 그 예산이 더 들겠지만 저희가 일 년 예산이 한 이십만 불 정도를 지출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십만 불, 그러니까 사십만 불이 되는 거죠. 이 년 동안 제가 했으니까 그 돈을 조달하고 제가 일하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이 정말 여러분들이 어 저희를 믿어주시고 한인을 믿어주시고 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떤 그 큰 어려움 없이 그 일을 해냈고 지금도 그 일에 대해서는 저한테 많은 크레딧을 주시고 또 잘했다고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중물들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한인회를 하면서 느꼈고 너무 그런 부분에서 내 것만 계산했다면은 아마 그러지, 그렇게 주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냥 나 모르겠습니다. 그 전에 했던 회장님도 뭐 어떤 이유가 있었으니까 그렇게 하셨겠지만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그런 것들이 갈등을 좀 해소하는 입장에서 어 시작을 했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는 어 저한테 많은 또, 또 오히려 덕이 되고 좀 그랬던 어 케이스에서 제가 지금 한인의 어 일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예. 어, 다 아시겠지만 저는 치과 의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고 있고, 어, 그렇다고 해서 저희 치과에 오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실 <laughs> 저희 치과에 이렇게 지금 그 제가 그 전에 어, 십 년 동안 제가 동업을 했습니다. 사실 동업을 했는데 여러분들 뭐 한번 그 한국 사람들은 참 동업하기 힘들다 이런 말씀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동업이 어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동업을 지금 이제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만 동업이 쉽지 않은데 가장 그 중요한 게 어떤 것이든지 간에 결정을 할 때 자기 자존감과 자신감이 항상 conflict합니다. 이게 충돌을 합니다. 그 파트너와 파트너 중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거를 음, 뭐 문제는 아니더라도 어떤 걸 결정하고 이렇게 할 때는 항상 그런 것들이 어, 충돌을 하게 되는데 그런 충돌에서 어, 양보와 배려와 어떤, 그러니까 배려 중에 양보와 어떤 그런 그 자기 희생 그런 것이 있어야만 어, 정말 동업을 해 나갈 수가 있구나. 사실은 제가 동업 문제를 말씀드리는 게 어, 사실 우리 삶이 동업 아니겠습니까? 부부와 동업, 또 다른 타인과의 동업, 어떻게 따지면 뭐 돈이 꼭 오가지는 않지만은, 물론 동업은 돈이 오가는 게 동업이지만 크게는 우리 삶도 다 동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제가 이제 결론으로 말씀드릴 것들하고 우리 그 비즈니스 동업하는 문제하고 굉장히 연관이 돼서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가지고 제가 이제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예. 어, 제가 이제 말을, 어, 여러 가지 예를 드렸고 또 이제 이렇게 했지만 결국 하고 싶은 말은 그렇습니다. 향기 나는 삶이라는 것은 어, 타인에 대한 관심하고 자기 인식이 철저하면서 에, 몸소 어, 타인을, 그러니까 타인을 배려하는데 그 배려에는 수동적인 것도 있고 또 능동적인 것도 있습니다. 수동적인 것으로는 뭐 어, 양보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베풀고 희생하는 것들은 굉장히 능동적인 것들입니다. 사실 뭐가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제가 밑에다 적은, 적은 게 그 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이 있어야 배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풀 수 있고 양보할 수 있고 어, 나눌 수 있는 거고 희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 힘을 어, 길러야 되는데 실례로 제가 한 가지만 조금 뭐 그 예는 꼭 아닙니다만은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 얘기입니다만은 음, 제가 지금 현대차를 타고 있습니다. 사실은 현대차를 타고 있고 그 전에도 현, 물론 한인회장이니까 조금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사실 한인회장이 현대차를 한국차를 타야지 또 다른 차를 타면 좀 어쩔까 이런 그 뭐 어떤 조그마한 마음에서 이제 그런 것도 있었지만 한번 타다 보니까 또 차도 뭐 괜찮고 그래서 그랬는데 사실 제가 뭐 돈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데 어, 어떻게 따지면 그런 있으면서도 자기가 힘이 있으면서도 그 나눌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제가 말하는 어떤 향기 나는 삶 중에 하나인가 하나가 아닌가. 제가 다른 좋은 차를 뭐 벤츠를 탈 수 있고 뭐도 탈 수 있고 그렇지만 그렇 않고 내가 이렇게 내가 오, 어떤 거를 좀, 아, 돈이 뭐 저기 오만 불 공탁금에서 일부 주는 것도 사실 그게 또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판단했고 또 그 돈이 있었기 때문에 줄 수 있는 거였고, 그래서 어, 힘을 기르는 것도 굉장히 어, 어, 향기 나는 삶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겠다 이런 거를 좀 에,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좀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이 조금 제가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좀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사실 이거 가지고. 근데 우리 직원들이 너무 자랑으로 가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laughs> 제가 결론적으로 <laughs> 말씀드린 게 제 자랑이 아니고요. 어, 저도 그렇게 살, 뭐 다 살지는 못하죠. 이제 뽑아서 말씀드린 거니까, 어, 그렇게 한번 우리가 살아보자. 또 사, 앞으로 또 그렇게 해보자. 또 그런 기회로 저를 주신 것 같고, 이 기회에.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그걸 통해서 좀, 어, 향기 나는 삶을 같이 이렇게 살아갔으면 우리 한인 동포사회 또 나아가서 미국 사회가 또 인류가, 어, 밝아지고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오늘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